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미애부에서 전략기획과 영업을 담당하고 있는 신승현 이사입니다. 이십 년 전통의 역사, 천연 발효 화장품, 그리고 마이크로바이옴 기술 바탕으로 한 건강식품을 가지고 있는 엠엘엠 회사인 미애부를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애부 회사 소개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저희 미애부의 사업 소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매출 금액과 회원수부터 말씀드릴 텐데요. 현재 미애부는 일월부터 구월까지 매출 마감한 결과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넘는 금액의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표에서 보실 수가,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월, 이월 매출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어, 타격을 받은 이후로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까지 또 이번에 마감한 시월까지 팔 개월 동안 매출과 회원수의 성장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매출의 성장세뿐만 아니라 지금 현장 상황은 교육에 참석하시는 이 사업자분들과 소비자분들이 증가를 하고 있고요. 또 저희 마이크로바이옴의 기술을 가지고 계신 윤복근 교수님의 교육, 또 그리고 본사 주관의 교육, 또 신규 그룹에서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교육을 통해서 교육 참석자의 수가 매월 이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이러한 증가 추세를 더불어 지금 엠엘엠 업계, 멀티레벨 마케팅이라고 하죠. 이 다단계라고 합니다. 엠엘엠 업계의 관심도도 매우 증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신규 그룹의 신규 조직의 유입으로 인해서 기존의 미애부에서 사업하고 계셨던 사업자분들의 관심과 또 경쟁심도 자극하게 돼서 이런 경쟁의 선의 경쟁이 어, 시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신제품 출시에 대한 반응과 기대가 매우 증가되고 있는 아주 고무적인 상황입니다. 어, 두 번째는 사 개년 예상 매출과 주요 영업 지표입니다. 이거는, 어, 올해를 빼고 내년부터는 주관적인 저희의 회사 내부적인 자료를 가지고 추출해낸 자료인데요. 우선 이천이십일 년에는, 어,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삼월, 사월부터 현재 시월까지 매출이 계속 증가세로 가고 있고요. 십일월, 십이월 동안 시월보다 최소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매출이 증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이어진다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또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출의 증가세, 이 표와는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매출의 증가세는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지표는 회사 내부의 자료를 통한, 어, 좀, 어, 약간은 주관적인 내용이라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사업 소개. 이 사업 소개에서는 저희 미애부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국내 사업장에는 저희 다른 엠엘엠 업계와는 조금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미애부는 전국 주요 도시에 로드샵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드샵이라는 것은 소매 개념의 샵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저희 직영하고 있는 지점, 대전, 대구, 울산의 직영점 외에 회원분들께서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면서 생장품을, 저희 화장품을 직접 체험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어, 본인 소유의 로드샵이 있습니다. 그러한 로드샵이 전국에 팔십여 개가 지금 저희 오픈되어 있고요. 이 미애부에 가지고 있는 특징인 이 로드샵에서는 어, 회원분들께서 소비자분들이나 또 다른 회원분들을 직접 초대해서 무료 체험을 하고 또 화장품을 체험할 수 있고 건강식품을 체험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소비자 연결될 수 있는 고리를 가지고 있다는 게 저희 미애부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로드샵은 어, 일반적인 어, 아무나 누구나 오픈할 수 있지만 저희, 저희만의 또 자격이 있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시내 상가 일 층 또 일정 자격 이상의 미애부 사업자만이 어, 저희 로드샵을 오픈할 수 있고요. 이 장점은 브랜드, 기업뿐만 아니라 제품의 홍보를 노출시킴으로써 일반 소비자나 사업자분들께 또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홍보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고, 그럼으로써 접근성이 용이하고 구매가 용이합니다. 또 사업자분들 여기서 사업도 업무도 보실 수 있는 그런 로드샵을 저희는 팔십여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표는 전국에 지금 팔십여 개의 로드샵이 분포되어 있는 지역 분포도입니다. 경기, 서울, 인천을 필두로 충북, 대전, 경북, 대구, 충남, 전북, 전남, 경남, 부산, 울산에 걸쳐서 팔십여 개의 로드샵이 현재 오픈되어 있고요. 이 숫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출 증가세에 따라서 약간씩 증가 추세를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회사의 모든 정책적 방향성도 로드샵을 증가하는 방향으로 지금 회사에서 전략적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저희 미애부가 가지고 있는 장점입니다. 미애부 인재원. 미애부 인재원은 충북 영동의 대형 강의장, 또 오십여 개의 호텔급 객실, 또 식당을 가지고 있는 어, 교육 자원입니다. 이 자원을 통해서 전국 사업자분들이 여기 와서 숙박을 하시면서 교육도 받고 세미나도 하고 또 자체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또 비즈니스적인 심화 교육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자체적인 시설을 저희는 가지고 있습니다. 충북 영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인재원 내에는 어, 영업뿐만 아니라 제품 교육 등 여러 가지 사업자분들이 필요한 교육을 또 전문 지식을 저희들이 어, 할 수 있게 또 받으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상시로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 또 각종 행사, 또 사업자분들 행사의 파티나 또 소속감 향상을 위한 그런 세미나들을 진행하고 있, 있었는데요. 단 한 가지 말씀드릴 내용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 시설을 운영은 잠시 보류된 상황입니다. 네, 저희 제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앞서 인사 말씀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저희 미애부가 가지고 있는 이십 년의 역사, 또한 발효 화장품이라는 생장품이라는 이런 화장품, 또 이제 건강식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을 바탕으로 한 건강보조식품을, 건강식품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생장품이라는 하나는 말 그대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미애부가 자연주의 성분과 생명공학 기술로 만든 화장품의 새로운 이름입니다. 일반 화장품과는 어, 엄격하게 구별이 되어 있고요. 미애부의 화장품은 케미컬 프리, 화학 제품이 전혀 들어가지 않는 천연 화장품, 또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인증을 받은 자연주의, 무합성, 안전한 화장품입니다. 저희 생장품의 조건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저희가 만들어낸 기준이 아니라 여러 가지 시설과 또 검증을 받은 일곱 가지 기준을 충족하고 있는데요. 자연주의, 또 발효, 제조기술, 또 이런 제조기술과 발효를 할 수 있는 연구원, 또 개발기술, 품질관리 능력, 그리고 안전성 갖춘 일곱 가지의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것이 바로 우리 미애부만의 가지고 있는 생장품의 일곱 가지 조건이라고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런 제품에 대한 안정성은 식물과 동물을 통해서 생장품을 안전성을 자체적으로 저희 완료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식물은 조롱박이, 어류는 금붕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무해한 인체에 무해한 성, 무해한 화장품을 저희가 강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실험을 다 마친 상태고 기술 인증을 받은 상황입니다. 저희 생장품은 어, 코스모스란 브랜드를 갖고 있는데요. 코스모스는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코스모스는 생장품을 의미하는 어, 브랜드입니다. 코스모스 에센스 스킨, 크림, 올인원, 또 남자를 위한 포맨, 헤어 샴푸, 바디 클렌저, 큐레이터 삼 종. 또한 미애부의 큐레이터 삼 종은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을 어, 접목시켜서 어, 장, 올해 구월에 스킨케어 삼 종을 출시했고 아주 성황리에 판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주로 가지고 있는 저희 매출의 오십에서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지금 생장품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이러한 생장품의 기술은 코스모스 인증을 받은 제품들입니다. 이 코스모스 인증은 유럽 핵심 오 개국의 유기농 인증 단체가 새롭게 통합한, 통합해서 설립한 유기농 천연 화장품 인증 기준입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벨기에 오 개국에서의 유기농 인증 단체가 인증한, 음, 그러한 기술입니다. 코스모스 인증이고요. 이 코스모스 인증은 인증 기준과 이 인증의 의미가 아주 매우 까다롭기 때문에 이러한 코스모스 인증을 받기에는 아주, 어, 매우 쉽지 않은 그런 아주 저희만의 독보적인 기술과 인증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코스모스 인증에 대한, 어, 인증서입니다. 또 저희의 제품을, 미애부의 제품을 공급하고 납품해주는 엠엔씨 생명과학에서 보유하고 있는 생장품 코스모스 인증서입니다. 국내 최초로 백 퍼센트 내추럴이라는 인증을 저희는 받았고, 미애부와 그리고 엠엔씨가 같이 이 인증을 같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 매출에서 생장품, 화장품이, 천연 발효 화장품이 차지하고 있는 매출이 오십오 퍼센트고요. 또 건강기능식품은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생장품과 추가로 이 건강기능식품은 저희 미애부 이십 년 전통의 오랜 시간 동안 체험된 기술과 노하우를 통해서 우수한 기술력을 통해서 그리고 기업의 진심을 담아서 생장품이라는 건강기능식품의 본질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제조해서 판매까지 유통까지 하고 있습니다. 한 이십여 개 정도의 제품이, 어, 건강식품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 특히 좀 강조드릴 말씀은 장인청 마이크로바이옴틱스 S와 L이라는, 어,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을 바탕으로 한 제품이 팔월과 구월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 회복과 장기능 개선의 유익균을 사용한, 어, 아주 혁신적인 기술을 사용한 제품이 팔월과 구월에 출시되어서 지금 팔월과 구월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이, 어, 저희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또 칠십 퍼센트까지 갔던 아주 선풍적인 그런 반응을 일으킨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제품들, 저희 전체 운영 제품군의 포트폴리오입니다. 생장품, 화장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생장품 포함해서 건강기능식품과 건강식품, 그리고 생활상품 및 일반 식품들을, 어, 총망라해서 약 사십에서 오십 개의 에스케이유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운영되고 있다는 걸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약 재무제표, 이 내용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자산 총계, 부채 총계, 자본 총계를, 어, 객관적으로 한번 시청해 주신 분들께서 보시면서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다르게 따로 추가 설명보다 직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약 재무제표, 최근 삼 개년 요약 손익계산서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내용은 점차 개선되고 있다고 좀 주관적이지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미애부의 전략적 방향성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마이크로바이옴을 바탕으로 한 기술을 바탕으로 한 화장품과 그리고 건강기능식품, 장제품이 지금 출시가 되고 있었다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제품들은 그냥 출시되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포트폴리오 분석과 회원들의 어, 요청과 그리고 사전 어, 테스트를 통해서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생활용품, 또 방역 제품까지 이런 네 가지 포트폴리오, 네 가지 카테고리에 나눠서 어, 이러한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상세 개발 계획서를 통해서 유기적으로 그리고 아주 systematic하게 저희가 출시를 준비하고 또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의 제품들은 어, 상당수의 많은 제품들이 revision을 통해서 지금 완료가 됐고요. 마이크로바이옴 신제품 팔월과 시월, 팔월부터 시월까지 거쳐서 어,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화장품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월 달에 새로운 제품 삼 종이 출시가 됐고, 또 생활용품도 앞으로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에 예, 의거해서 저희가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또한 방역 키트도 저희가 코로나 십구 시대에 맞춰서 저희가 방역 키트도 저희가 팔월 달, 칠월 달에 출시를 완료한 상황입니다. 교육 운영안, 교육은 이 엠엘엠 시대 다단계라고 하죠. 어, 엠엘엠 시장에서 또 회사에서 매우 중요한 어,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면 강의도 어, 진행을 아주 방역 수칙에 의거해서 대면 강의도 진행했지만 앞으로 어, 더, 더 음, 강화될 온라인 시대에 맞춰서 줌이나 또 다른 어, 에스엔에스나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어, 온라인 강의를 좀 더 강조하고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사업자 강사도 육성하기 위해서 현재 진행 중인 연세대에서 진행 중인 마이크로바이옴 전문 과정, 현재 구월부터 지, 어, 시작된 연세대에서 진행하는 강의에서 사업자분 약 삼십 명이 지금 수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업자 강사를 육성하는 게 저희의 또 미애부의 전략적 방향성 중에 하나입니다. Reputation 활성화도 매우 중요한 저희의 어, 전략적 강화 요소입니다. 미디어, 미디어뿐만 아니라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회사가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또 회사가 하고 있는 좋은 일들, 그리고 어, 기부나 또 후원, 신제품 소식들, 그리고 이제 저희의 메세나 활동들, 여러 가지 사회공헌 관련된 어, 뉴스들을 저희 많이 확산시켜서 reputation을 활성화하는 것이 저희가 지금 하고 있고 앞으로도 강화할 저희 어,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저희 미애부와 엠엔씨가 가지고 있는 어, 히스토리, 차별성을 더욱더 강조하는 것이 저희의 전략적 방향성 중에 하나입니다. 향후 전략적 방향성은 미애부와 엠엔씨 생명과학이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한 철학과 원칙과 또 특장점을 생장품이라는 또한 코스모스라는 또 마이크로바이옴 기술이라는 여러 가지 장점들을 강조하고 어, 홍보하고 또 적극적으로 알리는 것이 저희의 전략적 방향성 중에 중요한 요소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미애부 어, 네트워크 멀티레벨 마케팅 다단계 회사입니다. 회원 등급 무한 누적, 직급 승급 기간이 타사에 비해서 매우 길고 또 이제 저희의 근간을, 사업의 근간을 이루는 골드와 스타 직급의 수당 지급률이 어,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뭐 전문가 아니시더라도 보실 수 있게 저희가 간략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엠엘엠 시장 주요 업체 현황이 어, 아래와 같습니다. 뭐 다른 회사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시장이 어, 녹록치는 않습니다. 예, 당연히 코로나십구의 직격탄을 맞은 이런 어, 시장이지만 저희 회사는 여러 가지 앞서 말씀드린 전략적 방향성과 또 차별화된 제품을 가지고 어, 적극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업계를 예, 업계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건강기능식품의 시장 상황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가장 주목받을 기능성은 면역과 또 가장 주목받을 제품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여러 조사에서 어, 보실 수가 있, 보실 수가 있듯이 가장 주목받을 기능성 면역, 주목받을 제품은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시장의 상황과 아, 시장의 트렌드를 조금 더 발빠르게 캐치해서 이 면역 관련된 프로 면역과 장 기능을 같이 어, 케어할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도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아, 또 한 가지 트렌드죠. 저기 화장품 원료 또 천연 유기농 인증제도 활성화 강조되고 있는 이러한 화장품 트렌드인데요. 저희는 이십 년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천연 발효 화장품이라는 그런 클레임을 더욱더 강조하고 더욱더 강화해서 이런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도할 수 있는 트렌드 세트로서의, 세터로서의 저희 역할을 다해 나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요 마지막 페이지는 저희가 그 자료에서 음, 보시기에 음, 용어가 좀 낯선 용어들을 설명해 드리기 위한 음, summary한 내용인데요. 뭐 발효 화장품이 뭔지, 어떤 무합성 발효 화장품이 뭔지, 엠오에프가 뭐, 무엇인지, 생장품이 어떤 정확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네, 여태까지 현재까지 미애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린 내용인데요. 잘 봐주시고 앞으로 미애부에 대한 많은 관심과 또 지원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